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식당만 1840곳이 망했어요. 그러면 식당이 1840곳이 망할 정도면 적어도 큰 도시 아닙니까? 아닙니다. 지금 여수의 얘기입니다. 여수의 식당이 1840곳이 망했습니다. 여수가 지금 공동화되고 있습니다. 석화공장이 지금 벼랑 끝으로 몰리고 멈추면서 여수도 덩달아 공동화되고 있습니다. 여수 국가산업단지 내에 무선지구라고 있는데요. 여기는 여수 국가산업단지에 근무하는 노동자들의 베드타운이고 동시에 여기 유흥시설이 밀집해 있습니다. 물론 상가들이 빽빽히 들어찼죠. 과거에는 그 상가가 공실이 없었습니다. 식당과 술집들로 불야성을 이뤘던 적이 있습니다. 대로변을 따라 입점한 100여 개의 점포 쭉 정말 장사가 그냥 흥청망청했었죠. 근데 지금은 2025년 8월 말 현재 이 100여 개의 점포 중 불이 켜진 곳은 6, 7곳에 불과합니다. 상가 중간중간 셔터가 내려져 있고, 그리고 그 셔터문에는 임대, 매매라는 문구가 몇 장씩 덕지덕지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지는 또 자욱히 꼈습니다. 상가가 다 빈지 오래됐다는 겁니다. 매매를 하려고 해도 안 나가고 임대를 놓으려고 해도 들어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무선지구 중심 상가의 노래방 밀집지역도 상황은 똑같습니다. 20여 곳이 넘는 노래방과 룸 소주방 등에 설치된 현란한 네온사인 전부 다 이거는 헛돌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20여 곳 노래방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룸소주방 영업하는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손님이 오고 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노래방 업주 김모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수 산단이 호황을 누리던 2년 전에 비하면 2년 전까지만 해도 괜찮았다는 겁니다. 매출이 4분의 1 아래로 떨어졌다. 혹시나 손님이 올까 하는 기대감에 매일 문을 열고는 있지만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다. 아니, 매출이 4분의 1 아래로 떨어졌으면 4분의 3이 날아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장사를 더 이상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걸 말하는 거죠. 이 얘기는 지금 여수가 완전히 도시의 기능을 상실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석유화학산업의 불황이 깊어가면서 여수산단 내 공장들이 또 문을 닫고 있고 여수 지역 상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수산단 협력업체 그리고 또 플랜트 건설 노동자들을 상대로 수십 년간 호황을 누렸던 이 무선지구 이 상가는 지금 텅텅 비고 무선지구 전체가 유령도시로 전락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선지구 상권에서는 770여 개의 음식점과 술집, 노래방 등이 영업을 하고 있는데 중심 상권 인근에는 수십 개의 원룸과 모텔 20여 개가 있어서 산단 협력업체 노동자들이 숙소로 이용해 왔습니다. 그런데 무산지구 외곽에 들어선 총 또 3,300세대 아파트 단지에도 산단 근로자들이 많이 거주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전부 다 지금 상권 전체가 침체에 빠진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가 아주 한때는 흥청망청하고 어마어마한 그렇게 지금 휘황찬란한 그런 어떤 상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전부 다 이제 노동자들이, 근로자들이 떠나고 왜 공장이 문을 닫으니까 그러면서 지금 이 아파트도 이제 헐값으로 나오고 비고, 그 다음에 또 상가가 비고, 그러면서 남아있는 몇 개의 지금 상가도 장사가 안 되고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무선지구에서 부동산 중개업소를 하는 김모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산단 내 공장이 멈추니 돈과 사람이 빠져나가고 불 꺼진 상가와 빈 달방만 남았다. 빈 월세방만 남았다. 호황기 때인 2, 3년 전 대출을 받아 원룸, 모텔 등을 매입한 업주들 상당수가 3, 4억 원이 넘는 빚에 허덕이는 상황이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는 겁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불과 몇 년 만에 어떻게 이렇게 완전히 그냥 깡그리 망할 수가 있습니까? 산단 노동자들 목적이던 무선지구 상권이 침체에 빠진 것은 공장이 줄줄이 가동을 중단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뭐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공장이 중단하니까 상권이 다 망하는 거 아닙니까? 여수산단 내 LG화학과 롯데케미칼 등이 일부 공장을 이미 닫았습니다. 또 지난 8일에는 여천 NCC까지 3공장 가동을 멈췄습니다. 여천 NCC는 2010년대만 해도 금융권을 제외한 국내 연봉 1위 기업이었습니다. 2017년의 경우 한 해 영업이익이 1조 원을 넘어섰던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3년 전부터 적자가 쌓이면서 유동성 위기에 몰린 상태입니다. 여수 산단 내 공장들이 문을 닫으면서 무선지구 외에도 학동과 흥국상가 등 여수의 다른 지역 상권도 매출이 반토막 났습니다. 여수시에 따르면 여수 지역 식당은 2023년 8,368곳 중 730곳이 폐업한 데 이어서 지난해 687곳이 폐업을 했고 또 올해는 지난달까지 이미 428곳이 문을 닫았습니다. 여수시 관계자는 여수산단이 불황에 빠진 후 식당과 술집 업주들이 코로나19 때보다 훨씬 더 어렵다고 하소연한다고 얘기합니다. 휴업, 폐업을 하고도 신고를 하지 않은 곳까지 합치면 문을 닫은 식당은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여수산단 협력업체와 노동자들은 석유화학산업 불황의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여수상의에 따르면 여수산단 협력업체들의 매출 대부분을 차지하는 이 석유화학 플랜트 건설 발주액은 지난해 1조 1,195억 원으로 2년 전인 2022년에 비해서 무려 44.4%가 줄어들었습니다. 발주액이 급감하면서 노동자들은 고용위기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이 직장을 잃고 있습니다. 올해 1월 기준 여수 지역 플랜트 건설업 종사자는 1,780명으로 지난해 9월보다 79.7%가 줄었습니다. 무려 80%가 줄었습니다. 여수산단이 활황이던 2023년에 비해서는 88.1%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플랜트 건설이라는 것은 이 석유화학 같이 이렇게 이제 장치산업 이런 걸 하려면 이제 건설 플랜트 시설을 갖다가 공장 시설을 갖다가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그것도 하나의 건설이거든요. 그런 건설 노동자들, 이 사람들이 지금 일할 곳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지금 산단 노동자들이 다 빠져나가면서 모텔, 원룸 다 숙박업계가 패닉에 빠졌습니다. 이른바 달방도 안 나갑니다. 월세도 안 나갑니다. 지금 무너진 여수의 지역경제는 상가 공실률에서도 확연히 드러납니다. 상가 공실률이 지금 소규모 상가 공실률이 35.1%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2층, 3층으로 올라가면 사실은 말이죠. 그 높은 층으로 올라갈수록 또 상가 공실률은 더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지금 여수산단은 몇 년 전만 해도 상가 공실률이 2년 전만 해도 6%대를 유지했습니다. 거의 상가 공실률이 없었다는 얘기죠. 6%는 거의 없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는 말이죠. 상가 공실률이 지금 이제 30, 40%를 치닫고 있습니다. 자, 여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식당만 1840곳이 망했습니다. 석유화학 공장이 멈추면서 여수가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패닉에 빠졌습니다. 자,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럼 여수는 석유화학이 무너지니까 여수가 무너졌잖아요. 그럼 현대차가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현대조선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울산이 무너집니다. 그 다음에 제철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포항제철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포항이 무너집니다. 만약에 석유화학이 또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뭐 지금 여수 말고도 울산 석유화학단지도 있고 마찬가지입니다. 또 충남에 또 석유화학단지도 있고 대산 석유화학단지라든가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그곳에 공장이 무너지면 그 상권이 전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에 대한 여러분들의 응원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강신업TV 쇼핑몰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강신업TV입니다.